자, 유튜브로 함께 하시는 분들도 자가축사하겠습니다. 성령님 오시옵소서. 성령님을 초청합니다. 성, 성령님을 환영합니다. 성령님 지금 임하시옵소서. 임하시옵소서. 성령이여 간절하게 임하시옵소서. 우리가 말한 대로 믿음대로 되게 해주세요. 아멘. 이제 내 속에 있는 더러운 귀신들을 향하여 이제 선포합니다. 이제 <clears throat> 선포합니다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정수리는 열려. 정수리가 열리고 불과 보혈이 들어갈지어다. 불과 보혈이 들어가. 성령의 불, 성령의 불, 성령의 불이 들어갈지어다. 성령의 불이 들어가라. 성령의 불이 들어가서 다 태워. 다 태울지어다. 속에 있는 질병과 모든 암들을 다 태울지어다. 더러운 귀신들을 다 태울지어다. 보혈, 보혈이 들어가라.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보혈이 들어갈지어다. 영들은 보혈을 마셔. 보혈을 마셔. 더 마셔. 더 마셔. 마시고 세력을 잃어. 세력을 잃어.
보혈을 마시고 세력을 잃어.
무장해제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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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장해제버려.
영들의 집들은 부서질지어다.
부서져.
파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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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쇄.
파쇄, 파쇄.
불과 보혈을 더 마셔. 더 마셔. 완전하게 치료받을지어다. 선포한 대로 될지어다. 아멘.
아멘.